안녕하세요. 오늘은 IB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당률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IBM의 배당은 무려 오 점 이 퍼센트나 되며 이십일 년 동안 꾸준히 늘려왔습니다. Payout ratio도 육십 퍼센트로서 적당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클라우드 산업은 IBM 클라우드는 현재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에 이은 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오 위 안에 남아있기 위한 싸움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의 IBM 순이익인데 이천십사 년부터 계속 떨어지다가 이천십칠 년에 들어서 급상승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조금 더 기대되는 것을 볼 수 있죠. IBM은 천구백십일 년부터 있었으며 앞으로도 금융 쪽의 방비가 잘 되어 있다. 삼 점 일 퍼센트의 매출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의 순이익은 구십사억 달러로 팔 퍼센트가량 상승했다. 이것은 IBM의 튼튼한 금융을 보여준다. IBM은 흥분되는 성장주는 아니지만 안정적이고 믿을만하고 현재 트렌드를 따라가는 비즈니스를 보여준다. 이 요소들은 건강한 배당을 보여주며 IBM은 은퇴 계좌에 넣어둘 만한 가치 있는 투자이다. 이건 배당에 관한 올해 초 기사인데 IBM의 튼튼한 클라우드 비즈니스는 배당을 크게 올려주진 않을 것이다. IBM의 사 분기 실적은 영 점 일 퍼센트가량 상승해서 별로 크진 않지만 중요한 변화를 암시한다. 이 회사는 지난 몇 년 동안 예전 비즈니스의 하락을 클라우드 컴퓨팅으로 상쇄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 사업체들은 그들의 핵심 비즈니스에 집중하기 위해 그들의 응용성과 컴퓨팅 시설을 클라우드로 옮겨왔다. 하지만 백구 년의 역사와 칠백칠십억 달러에 달하는 매출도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를 따라잡을 수는 없었다. 이미 클라우드 산업의 일, 이 위는 확고한 자리를 공고하고 있죠. IBM은 이천십구 년에 레드햇을 삼백사십억 달러에 인수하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로의 변화와 집중을 가속시켰다. 이 결정은 성공 가능성이 보인다. 현재까지는. 레드햇의 매출 성장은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상승하며 IBM의 다른 비즈니스들과 시너지가 생기고 있다. 결과적으로 클라우드 실적은 육십팔억 달러로 상승했으며 이십삼 퍼센트 연간 성장이고 회사의 매출 전체의 삼십일 퍼센트가량을 차지했다. 이천십삼 년에는 고작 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작년에 IBM이 레드햇을 인수할 때 나온 기사인데 IBM은 레드햇을 삼백사십억 달러에 인수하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미래를 보여줬다. IBM은 레드햇의 독립과 중립을 지키며 레드햇은 고객들에게 자유, 선택, 그리고 융통성을 제공하기 위해 현재 파트너십을 강화시킬 예정이다. IBM과 레드햇은 같이 차세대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플랫폼을 개발 예정이다. IBM이 왜 레드햇을 인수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보여드리자면 서버 관리 시스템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이 윈도우고 그 다음이 리눅스라는 것입니다. 윈도우는 당연히 다 마이크로소프트 거고요. 리눅스 시스템 중에서도 디테일로 들어가 보면 레드햇이 압도적으로 독점인 걸 볼 수 있죠.
IBM이 레드햇을 인수한 이유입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매출로 인해 이천십구 년에는 유동자금이 백이십억 달러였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백이십오억 달러로 예상된다. 회사의 씨에프오는 배당을 계속 올릴 것이라 얘기했다. IBM의 배당 자금은 이천이십 년 유동자금의 반도 안 돼서 강한 배당 상승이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 회사는 레드햇 인수 때 떠안은 빚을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하며 이것이 앞으로 몇 년간의 목표라고 얘기했다. 배당 상승이 없다는 건 실망스러운 일이지만 배당주 투자자들은 주가가 낮은 IBM을 흥미로운 기회로 생각해야 한다. 그리고 클라우드 비즈니스의 성장 가능성은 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지속적인 배당을 도와줄 것이다. 이 애널리스트는 당분간은 큰 배당 성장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건 또 다른 기사인데 클라우드의 지속적인 성장을 고려할 때 투자자들은 IBM을 싼 가격에 클라우드 주식을 살 기회로 볼 수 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클라우드는 일터와 가족과의 가치 있는 연결을 보여줬다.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산업을 주도할 것이며 IBM 주가도 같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payout ratio가 오십팔 퍼센트이며 이익의 사십오 퍼센트를 회사에 다시 투자한다든지 주식을 재구매한다든지 아니면 배당을 올릴 수도 있다. 사실 IBM은 클라우드 말고도 IBM Q라는 양자 컴퓨터 개발, 블록체인 투자, IBM 왓슨이라는 의학 관련 인공지능 쪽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산업에 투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배당률도 아주 높고 요새 핫한 클라우드 산업까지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회사입니다. IBM이 이제 큰 성장은 힘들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회사의 미래도 상당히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